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요새 토스뱅크가 아주 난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도 토스뱅크 카드를 또 신청해봤기 때문에 토스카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스에서 이런 우편물 온 건 처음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게 토스스러운 느낌이 딱 있고요. 그러면은 뭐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 안에 제가 신청한 토스카드가 들어있는 거고요. 저는 레몬 블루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실물로 본 컬러가 레몬 블루긴 했는데 아, 되게 괜찮더라고요. 제가 또 블루 처돌이이기 때문에 예쁘진 않지만 <laughs> 열렸고요. 우편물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면 안에 이게 아마 카드가 들어있는 봉투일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뭔가 다른 봉투잖아요. 이게 뒤에를 보면은 new sticker라고 써있습니다. 이게 카드에다가 스티커를 붙여갖고 다꾸하는 것처럼 카꾸, 카드 꾸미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열어서 보면은 오! 어, 저 이런 홀로그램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 되게 반짝반짝 이렇게, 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 되게 좋은데요? 아, 이거를 생각하면은 솔직히 블랙핑크가 조금 더 어울리긴 하겠네요. 이런 홀로그램 스티커는 지금 이게 요 바탕도 블랙이잖아요. 이런 게 아마 블랙핑크 컬러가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 봉투 안에 뭐가 더 이제 없고요. 자, 그러면은 카드를 바로 보도록 할게요. 카드 보기 전에 이 뒤에 이렇게 막 new bank, new bank 해갖고 이렇게 싹 토스스러운 이런 분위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로 보시면 이렇게 짜잔! 토스카드 레몬 블루 컬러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이 앞쪽이 레몬이고요. 뒤를 뜯어서 보면은 뒤에가 이렇게 블루로 되어 있습니다. 블루 컬러가 생각보다 좀 진하지 않네요. 앱에서 봤을 때는 좀 진한 것처럼 보였는데 그렇지 않아갖고 조금 의외네요. 교통카드 기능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양각으로 살짝 토스뱅크라고 써 있는데 보이실까요? 토스뱅크라고 살짝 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이씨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카드 결제할 때 넣는 방향 알려주는 디자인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마스터카드네요. 마스터카드. 뒤에는 이렇게 제 이름만 써 있고 카드 번호는 아예 없습니다. 그러면은 토스 앱으로 바로 한번 등록을 또 해볼게요. 토스 앱을 열어서 바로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 등록할 때 희한하게 카드를 뒤에다가 이렇게 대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토스 카드를 등록을 해볼게요. 카드 등록하기 지금 눌렀고요. 그 다음에 카드를 받았다면 등록하기 이걸 누른 다음에 휴대폰 뒷면 상단에 카드를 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면은 난 됐어요. 아, 아 시작할게요. 카드 인식 안내, 안내 화면이니까 아까 카드 인식을 해줄게요. 어? 카드 인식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여기 화면에 이렇게 멈췄거든요. 이 상태로. 어, 됐다 됐다. 카드 인식 중, 인식 중이라고 뜨고 있고요. 어, 카드 등록이 됐습니다. 오, 정말 간단하네요. 카드 등록이 됐고 OTP, 고액 송금할 때 카드를 오티피로 사용할까요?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면은 이게 또 희한한 게 카드 자체가 OTP 기능을 하기 때문에 OTP 카드를 볼 필요도 없고, 그래갖고 막 숫자 찾을 필요도 없고, 아니면은 일회용 OTP 해갖고 버튼 눌러갖고 볼 필요도 없고, 그냥 이 카드를 뒤에다 갖다 대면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것도 바로 등록을 해볼게요. 사용할게요를 누르면은 지문 인식을 하게 되고, 어, 바로 이렇게 카드가 오티피로 등록이 됐습니다. 오, 되게 빠르네요. 지금 모든 절차가 끝났어요. 오, 되게 빠르게 이루어졌고요. 등록과 OTP 사용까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너무 빨리 끝났는데 영상이.
아, 그래서 이렇게 이 앱을 들어와야지만 카드 번호를 확인할 수가 있네요. 레몬 컬러가 이렇게 뜨면서 카드 번호랑 유효기간이랑 씨브이브이 번호까지 다 뜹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토스뱅크 카드 같은 경우에는 배송 오기 전에도 쓸 수가 있어요. 아예 토스뱅크 카드를 신청하고 나면은 신청 완료 단계에서 삼성페이나 카카오페이에 연동을 시킬 수 있게 해놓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삼성페이도 이렇게 토스뱅크 레몬블루 컬러에 맞게끔 또 떠 있고요. 아마 이거는 다른 컬러면은 카드 앞면 컬러에 맞게끔 바뀌어서 나올 겁니다. 그럼 토스뱅크 카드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